오늘의 10분 말씀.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 말씀입니다. 이 본문은 여호수아 9장 전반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두 그룹이 대조적으로 등장합니다. 한쪽은 이스라엘의 전쟁 소식을 듣고 서로 연합하여 맞서 싸우려는 여섯 족속이 등장하고, 다른 한쪽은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해 이스라엘을 속여 평화 조약을 맺은 기브온 주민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기브온 주민들이 자신들을 속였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장면을 다룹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진군한 지 3일 만에 기브온 땅에 도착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인간의 실수와 잘못 속에서도 그것을 바로잡는 방법을 보여줍니다. 우리 모두 실수하고 죄를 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시기에 실수가 끝이 아니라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모든 처벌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족장들을 원망합니다. 이는 족장들이 기브온 주민들의 속임수에 넘어가 평화 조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이 원망은 단순히 개인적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광야 1세대의 원망과 달리 오늘 본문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두려워하며 족장들을 향한 건설적인 원망을 나타냅니다. 족장들과 여호수아는 이 문제를 율법에 따라 해결합니다. 비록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을 속인 것은 잘못이지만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을 두려워해 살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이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둘째, 우리의 실수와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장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죄의 결과를 제거하지 않는다는 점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과 은혜를 동시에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욱 깊이 깨닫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의 원망과 족장들의 해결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수아의 최종 판결과 기브온 주민의 수용입니다.
본문의 흐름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백성들의 원망과 족장들의 해결로 16절서부터 21절입니다. 16절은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는 이미 기브온 족속과 평화 조약을 맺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3일이 지나서야 이들이 사실은 가나안 땅의 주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17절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은 3일 만에 기브온, 그비라, 브에롯, 기럇 여아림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기브온 족속이 거주하는 성읍들로 그들이 보여준 낡은 옷과 곰팡이 핀 음식이 조작된 증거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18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을 처벌할 수 없음을 깨닫고 그들의 족장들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원망은 단순히 개인적 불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향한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19절에서 족장들은 백성들에게 이 언약이 여호와 앞에서 맺어진 것임을 강조하며 그들을 해칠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20절에서 족장들은 언약을 깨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두려워하여 언약을 유지할 것을 결론 짓습니다. 그리고 21절에서 족장들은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과 함께 살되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로, 즉 종으로 삼기로 결정을 합니다. 사실 이 해결책은 율법에 근거한 것입니다. 신명기 29장 11절에 보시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방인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공동체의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문은 여호수아의 최종 판결과 기브온 주민을 받아들입니다. 22절서부터 27절입니다. 22절에서 여호수아는 기브온 주민들을 소환하여 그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이들의 죄는 자신들이 먼 곳에서 온 것처럼 가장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속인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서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며 그에 따른 처벌을 선포합니다. 여호수아는 저주라는 단어를 사용하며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될 것을 명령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라고 선언합니다. 즉 이들은 제사장들을 돕는 레위인들, 그 레위인들을 돕는 자가 됨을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 노동을 시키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집을, 즉 성막을 섬기기 위한 역할로 부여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언약궤가 있는 이동식 성막을 가리킵니다. 기브온 주민들은 레위인을 돕는 자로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이는 그들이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전환되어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24절에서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수아의 판결 앞에서 두 가지를 고백합니다. 첫째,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해 들었고, 둘째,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 이런 일을 저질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하나님을 두려워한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25절에서 그들은 겸손하게 자신들의 삶을, 운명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공동체 손에 맡기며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라고 고백을 합니다. 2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을 죽이지 않기로 선언하고 27절에서 기브온 주민들은 하나님의 성막을 위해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됨을 기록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은 기브온 주민의 거짓이 드러났지만 그들의 생명은 살려두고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성막을 섬기는 자로 받아들였다는 사실을 통해 중요한 두 가지 원칙을 깨닫게 합니다. 첫째, 이스라엘 공동체는 구약 시대에도 열린 공동체였다라는 점입니다. 신명기 21장에서 모세를 통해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 민족에게까지 임할 것을 예언하셨고 그 말씀을 근거로 기브온 주민은 축복처럼 보이는 저주를 통해 공동체 안에서 한 역할을 부여받아 살게 된 것입니다. 둘째, 언약의 신실성입니다. 기브온 주민은 히위 족속으로 남쪽에 살던 이들은 언약을 통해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반면 사무엘하 21장에서 사울 왕이 기브온 족속을 진멸하려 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뭄으로 심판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언약 백성으로 인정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첫째, 우리 역시 기브온 족속처럼 불완전한 동기와 이해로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시고 언약 안에 포함시키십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 있다면 기브온 족속처럼 겸손히 감당해야 합니다. 이는 기브온 주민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자신들의 운명을 이스라엘 공동체에 맡긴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함을 가르칩니다.
본문의 핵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족장들을 원망한 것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데서 비롯된 것이었으며 족장들이 언약을 지킨 것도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브온 주민이 꾀를 내어 언약을 맺은 것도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듣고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간절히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경외하며 살아가는 삶을 결단하는 우리가 되길 기도합니다. 말라기 4장 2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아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마태복음 10장 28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심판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말씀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뜻대로 행했던 순간들을 돌아봅니다. 주님, 저희의 교만함과 어리석음을 용서하시고 그 모든 잘못을 기억하며 다시 겸손한 자리로 돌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브온 주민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나아갔듯이 우리도 주님 앞에 경외함으로써 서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은혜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